달걀이 이게 4케이스.
한 4개, 5개라고 하지만 이틀 정도면 이제 다 없어지니까.
아, 이틀이 안 가?
예, 이틀이 안 가. 시안이 같은 경우는 하루에 7, 8개씩까지 먹으니까.
예? 와, 달걀만.
그러니까, 예.
순두부가 4개, 찌개두부 6개. 약간 급식 분위기입니다, 지금. 이거를 한 2개 정도는 쓰니까, 그죠? 한 끼에 7명이 먹으려면.
더 쓸 것 같아.
와.
어우, 전복이 뭐.
어우, 전복.
우와, 아, 집에 저런 거 많다.
와. 왜 이렇게 커?
와, 대박인데?
근데 1인당 한 3개씩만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러네.
여러분, 이동국 선수가 지금 5남매를 키우고 있습니다.
와, 미쳤어.
네.
어떻게 키워.
근데 4명이 이제 딸이고,
대단하네, 대단해.
네.
왜 막내가 지금 시안이가 아들인데 이 시안이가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1년 반 정도.
1년 반.
와. 지금 진짜 그렇게 잘해요?
아버지. 엘리트로 하는 거야, 지금?
지금 학교에서 번호가 20번이에요.
네.
제 수준에서는 아직 한참 부족하죠.
아직 뭐 어린데.
아빠 눈에는.
아직 예, 발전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이고 서포트를 해줘야죠, 부모 입장으로서.
예.
해줘야지.
두 집도 아들들이 있는데, 그죠?
예, 저는 근데 본인이 좋아한다 그러면은 뭐 할 생각이었는데 제가 한번 서호 초등학교 때 이제 친구들하고 그 축구를 차고 있더라고요. 예, 제가 이렇게 30분 동안 이렇게 계속 지켜봤어요.
봤어.
근데 예, 매 눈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30분 동안 공 한 번 못 찼어요.
네, 지도자의 눈으로, 객관적으로. 우리 아들. 아, 터치가 없었어?
예, 터치가
그러면 공부해야지.
서호한테 이제 물어봤어요. 야, 뭐 공을 한번 터치할 수도 있고 뭐 몸싸움을 한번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냐 그랬더니 서호가 좀 등치가 다 또래 애들보다 좀 컸어요. 커갖고 자기가 부딪히면은 친구가 다칠까 봐 몸싸움을 못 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평화주의자.
착하네, 착하네, 착하네.
예.
그래, 성향이 전투적이지 않네.
아버지하고는 정반대네.
와, 반대다.
경기장에서 축구공 차는 것보다 사람 차는 게 더 바쁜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
아니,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사람을 차놓고 미안하다 그래야 되는데 사람을 차놓고 먼저 성질을 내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찾는데.
그러니까 이거 사람이
상대방하고 조금 이렇게 실갱이를 벌일 때도 있잖아요.
있죠.
항상 정환 형은 저 멀리 있어요.
<laughs> 나 혼자 다른 나라 사람을
예.
얼굴 다치면 안 돼.
다 상대하고 있어.
아니,
예, 예, 안 보여요.
자, 설명을 해줄게요. 설명을 해줄게요.
반론권 한번 드려보죠.
왜 우리 지역에서 싸움이 나잖아요.
네.
저는 스트라이커잖아요. 거기서 오면은 벌써 진화가 돼 있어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뭘 그렇게 얘기하면 안 돼, 인마.
일단 오는 신용이랑 또 해야죠.
아, 신용이.
그렇지.
부가 설명해 줄게요.
알아서 지들이 정리하니까.
내가 같은 스트라이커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차라리 그 시간에 물을 한 모금 더 먹는 게 나아요.
아, 스트라이커들은?
왜냐면 룰 속에서 하는 경기라 이거 막 치고받고 싸우지를 않아.
아, 할 수가 없어.
너도 똑같은 놈이야, 임마.
이해를 하잖아요. 그래서
봐봐. 그래도 나는 얘처럼 물은 안 먹었다.
도와줬잖아, 형을. 뒷짐을 지고 있었지.
어? 내가 무슨 뒷짐을 줘.
이런 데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얘 말이 맞아.
그냥 옆에서
저 어차피 우리 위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난 이제 물은 안 먹지.
이제. 근데 지금 이동국 씨 집이 식구가 7명입니다. 식대가 엄청날 것 같은데요.
요즘엔 배달 어플 이렇게 보니까 1년 동안 썼던 내역을 볼 수 있더라고요. 배달 음식만 한 1,700만 원 정도.
1년에 배달 음식이 1,700만 원이 나왔어요? 와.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배달 음식만이니까 우리가 외식이나 식비는 따로
또 따로 있구나.
한 달 식비 빼고.
그러면 저 그 배달 음식 시킬 때 취향이 7명이 다 같을 순 없잖아요.
다 다르지.
일단은 제 발언권은 없고요. 일단 제 발언권은 없고 아이들이 이제 저녁 간식 같은 거 할 때 아이들이 좋아하는 뭐 치킨이다 싶으면 위에 뭐 뿌려가지고 약간 좀
아, 이동국의
종류가 엄청 많죠.
그런 거를 시키면 저는 좀 단 거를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요. 한 두 마리 뭐 시켜놓으면 그냥 다만 한 마리면 한 마리면 프라이드 제가 뭐 좋아하는 것도 시켜줄만 한데 그런 거
에이, 설마.
야, 아니 발언권이 없단 얘기예요?
없이 그냥 선수 생활할 때는 거의 뭐 중심이 제 중심으로 뭔가 돌아가다가 근데 지금은 이제 아이들이 운동하는 친구들 있으니 운동하는 친구들 위주로 뭔가가 다 돌아가더라고요.
이동국 위주로 이제 주문을 했는데. 야, 이거 좀 서글픕니다. 예.
특별한 날에 뭐 생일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메뉴 말할 수 있잖아요.
생일 때도 말을 못해?
뭐 예를 들어서 보양식 장어나 뭐 백숙 이런 데는 내과도 있고 뭐 이런 데 가서 먹으면은 좋잖아요.
생일 때도 안 되는 거야?
그런데 그런 분위기 자체를 싫어한다.
그렇지. 애들은 또 싫어할 수 있지. 요즘 애들은 또 싫어할 수 있지.
그렇지.
그래, 맨날 밖에서 먹고 들어가더라고.
정환 형이 그래도 있으면 잘 사줘가지고.
반려동물보다 밑에가 아빠잖아요.
네.
이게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그러니까.
저도 공감합니다. 아, 공감하시죠.
네. 근데 여러분 배달 시켜서 먹을 때 좀 찬밥 신세긴 하지만 배달 리뷰에는 엄청 진심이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가장
리뷰를 다 세요?
네.
리뷰
먹고 난 다음에 리뷰 다는 거에는 이동국 씨가
닉네임 알려주세요.
그런 게 너무 궁금했어.
귀찮아서도 안 쓰는데 쓰는 사람이 있는데.
아니, 거의 이제 선수 생활 마지막 해에 저는 전주에 팀이 있었고 가족들이 이제 송도에 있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운동 끝나고 한 번씩 배달 음식을 딱 시켜놓고 가요. 혼자서 이제 밥을 먹을 때 뭐 누구랑 대화를 좀 하고 싶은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상대도 없고.
그래서 심심해서 그래요? 아, 진짜로?
아, 리뷰 쓰면 답변해주니까.
그러니까 사장님들 답글 해주시니까.
네, 운동 끝나고 오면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아요. 청승맞게 먹으면서 아, 이제 오늘 맛에 대해서 이제 표현도 좀 해주고. 네.
저희가 몇 가지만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요?
그 내용을 보여드릴게요. 이동국 씨가 쓴 배달 리뷰. 네. 자, 이제 시킨 음식들이 있고 맛있었습니다. 마요네즈 소스가 특별한 것인 줄 알고 500원 추가해서 시켰는데 그냥 마요네즈네요. 이런 건 그냥 서비스로 한두 개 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치킨과 멘보샤는 맛있었습니다.
매너는 되게 좋은 그런 리뷰네요.
아니 마요네즈 뭐 약간 색다른 마요네즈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다르겠구나 했는데 시켰는데 우리가 보통 집에서 먹을 수 있는
네.
집에 있는 거 짜서 줬구나.
마요네즈.
그럼 뭔가 좀 달랐어야 되는데.
500원 때문에 기분이 나빴네.
그 리뷰 같은 거 해주면 저렇게 음료수도 공짜로 주고 합니다.
맞아요. 리뷰 이벤트.
저거 되게 중요한 리뷰 이벤트.
저도 가끔 해요. 리뷰 이벤트 이런 거. 그렇지. 저 정도로 외로웠니?
약속해야 돼.
야, 리뷰도 이 정도인데 너 진이하고 쉬리하고 엄청 얘기했겠다.
다소 싱겁긴 했는데 순한 맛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다음엔 중간 맛 정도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다소 싱겁다. 순한 맛이다.
근데 이게 힌트가 다
중간 맛이다. 좀 예민한 편입니까?
좀 싱거운 음식들은 잘 못 먹는. 왜냐면 또 고향이 포항이고 해서 약간 간이 좀 세요.
아, 거기 세죠. 포항 쪽은 좀 세죠, 간이.
약간 젓갈이나 이런 것들도 많고 그런 걸 어릴 때부터 그렇게 많이 먹어가지고.
그거 잘 생각하시고. 자, 그럼 지금부터 배달 리뷰계의 안성재 이동국 씨 냉장고를 살펴볼 텐데요. 아, 지금 뭐 식구가 7명인 집은 지금 저희 새로 시작하고 처음이지 않나.
기대가 돼요.
7명 가족. 냉장고 너무너무 궁금해요.
여기에 본인 지분이 얼마나 됩니까? 네.
부엌에 자주 못 들어가는 편이에요.
아, 못 들어오게 합니까?
부엌 금지령을 내려가지고.
왜?
왜?
리뷰 달아 막.
요리에
리뷰 달까봐? 다소 싱거웠어. 이럴까봐?
난 좀 진하게 먹고 싶었는데.
순한 맛이네요.
이제 아이들 위주로 뭔가 계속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냉장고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 한 가지는 제가 딱 반드시 있어야 될 건 하나 있을 거예요.
네. 있을 거야. 자, 과연 어떤 재료들이 있을지 이동국 씨의 냉장고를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잘 정리되어 있어요. 이거 따따따따 해서.
근데 되게 뭐야?
야, 일단 뭐 여러분 좀 특이사항 발견했습니까? 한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그죠? 이거 보면 야, 이거 보세요. 예.
두부
종류가
단백질이 엄청 많아.
두부지옥이다.
한 종류가 많아. 대량으로 사다 놓습니다. 예. 일단 야, 여기서 배달 진짜 많이 시켜 먹었네. 치킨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치킨무가 5개.
치킨 다섯 개. 치킨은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아이들이 그냥 간식으로 저녁에 이제 출출하고 할 때
진짜요?
네.
아이들 배고프지, 아이들은.
운동을 하고 하니까.
이제 먹을 거야.
그리고 아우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달걀이 이게 4케이스.
한 4개, 5개라고 하지만 이틀 정도면 이제 다 없어요.
이틀이 안 가?
네, 이틀이 안 가. 시안이 같은 경우는 하루에 7, 8개씩까지 먹으니까.
예? 와, 달걀만.
그러니까, 네. 마지막에 한 4알 정도 남았을 때 그때부터는 이제 서로 눈치 게임 합니다.
아, 저걸 누가 먹나?
누가 먹나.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이동국 씨도 달걀 요리를 좋아하고.
저는 계란 요리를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된장찌개를 하는데 된장찌개에 계란을 한번 넣어봤거든요.
어? 된장찌개 계란?
된장찌개.
된장찌개 계란 넣어서 끓여봤어요?
네, 저는 괜찮았는데 그 뒤로부터는 그냥 부엌에 이제 들어오지 말라.
아, 그래서 금지령이.
장난쳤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나쁘지 않은데도 왜?
한번 해봐야겠다 근데.
순두부가 4개, 찌개두부 6개. 약간 급식 분위기입니다, 지금. 이거를 한 2개 정도는 쓰니까, 그죠? 한 끼에 7명이 먹으려면.
더 쓸 것 같아.
두부도 좋아하시네요.
그럼요. 제가 계란하고 두부 이것만 만지는 그런 재료인 것 같고 다음부터는 아이들 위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야, 이 딸기도 보세요. 딸기도 몇 팩이야, 이게. 이만한 게 지금 4팩.
와.
이렇게 많이 먹어요?
그 1인당 하나씩 저녁에 이렇게 먹으면 그냥 바로 끝나요, 저건.
아, 1인당 하나씩 들고 먹어요?
1인 1딸기 박스. 한 박스.
1인 1박스.
네, 1인 1박스.
야, 이거 진짜 열심히 하겠다.
딸기를 좋아하는.
와.
막 제주도에서 귤 같은 경우가 이제 한 박스씩 올라오잖아요.
네.
TV 보면서 그 한 시간 안에 다 끝납니다.
한 박스가.
한 박스가 한 시간 안에.
이렇게
퍼프 하니까 50개라 그러면은 한 사람 앞에 10개 먹으면 그냥 끝나는 거네.
그렇지.
야, 이 집 어마어마하네. 아우, 이거 저 우유 용량 봐봐.
우유 봐.
이것도 금방 금방 떨어지나 봐요.
업소용이다. 3리터네, 3리터.
그리고 예, 지금 뭐 이쪽에 자, 반찬들이 많습니다. 요 약간 얼음 반찬인 것 같은데 김치가 보이고요. 메추리알, 파김치. 요 뒤에 장아찌.
그거는 이제 포항에 부모님이 이제 조금씩 해서 보내주긴 하거든요.
네.
밥 먹을 때 반찬을 좀 여러 가지 종류로 많이 먹는 스타일이에요.
예. 그 포항에서 온 반찬들을 좋아하시는 거죠?
일단 예, 좀 간이 좀 돼 있고 딱 먹었을 때 심심하지 않는 그런.
심심하면 안 돼.
진한 걸 좋아하더라고요.
진한 걸 이동국은 진한 걸 좋아해.
진한 걸 좋아해.
얘는 뭘까요? 가루인가? 이거 뭡니까?
야채거든요.
다진 채소 같은.
시안이라 애들이 야채가 큰 거를 싫어해요. 잘 못 먹으니까 잘 안 보이게 저렇게 해놓으면
안 먹을 때지,
밥이랑 똑같이.
예.
애기들이니까.
그러면 이제 좀 잘 먹긴 하더라고요.
아, 볶음밥 같은 거 해서 빨리빨리 주는구나.
네. 근데 미리 해놔야지만 애들이 배고프다고 할 때 바로바로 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잘라놔서 넣어놓더라고요.
야, 요건 애들을 위한, 이동국 씨 위한 건 아닌 것 같고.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네. 야, 여기 저 흑염소, 녹용. 여기 즙이 많이 있는데 요 저 건강관리. 아, 아빠.
그건 이제 시안이 운동한다고.
시안이.
아까 홍삼 이렇게 먹었듯이 선수 때는 제 거였는데 지금은 제가 필요로 하는 음식들은 냉장고 안에 잘 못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요.
네.
너무 저것도 뺏겼어.
그러니까 우리는 아버지의 모습이야.
아, 이게 아들 꽤 되는군요. 와, 이거는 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어우, 전복.
어우, 전복이 뭐.
우와, 집에 저런 거 많다.
와, 대박인데?
근데 1인당 한 3개씩만 먹으면 끝나는 거예요.
네. 1인당 3개씩 먹어.
이게 한 끼 식사네, 어떻게 보면.
한 끼 식사라고 보면 되죠. 1인당 3개씩.
식비 장난 아니겠다.
쉽지 않아.
자, 아, 육류들. 야, 이것도 무슨 채권처럼 나오네. 네.
소고기인가 보다. 소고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 돼지고기도 있네요.
돼지고 삼겹살도 있고.
근데 스테이크가 저렇게 많은 집은 처음 봤네.
오, 와.
그러니까. 종류 그렇게 많이
네. 이렇게 놓고 사다 먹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것도 우리 가족만 먹는 게 아니라 애들 앞에 친구 한 명씩만 데려와도 이거 먹으면은 그냥 몇 시간 안에 다 끝난다고 보면 돼요.
그러네.
10명이야.
바로 10명이네.
그러네.
아이들.
맨 꼭대기 저거 뭐예요?
사태고기.
아, 사태고기.
애들 한 끼 먹이기가 가장 좋다고 해가지고.
아, 이것도 애들 거네. 그렇죠. 애들 거 집지 좀 마요. 예.
속상하네.
지분이 얼마 없습니다. 이거는 붕어빵 있고.
아이들 거겠지.
있고.
아이들 거겠죠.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게 없어요. 떡만둣국에도 떡을 빼고 먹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빨리 먹고 쉬어야 되는데 이거는 계속적으로 씹어야 되잖아요. 최대한 빨리 씹고 빨리 소화가 될 수 있는.
네.
유동식 같은 걸 만들어더라고요.
유동식. 아, 유동식이라니요.
많지 않아요.
한 많은 냉장고다.
한이 많아, 하나 예.
한이 많은 냉장고야.
아, 이거 뭐죠, 이거? 예. 야.
우와.
오, 야, 이거 장어가 말이죠. 예, 손질이 장어인데요.
장어는 이거는.
예.
저것만 제 작품입니다, 지금.
야.
평상시에 먹을 수 없었던 거 지금 급조로 해서 지금 넣어놓은 거예요. 평상시
오늘만큼 내가 먹고 싶은 거.
네. 모든 게 아이들 위주니까 제 거를 그냥 살짝 그 빈 공간에 살짝 넣어놓은 거예요.
네.
오늘은 그냥 저만을 좀 위한 그런 요리를 좀 해주시면 정말 맛있게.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이런 거 괜찮아요.
조셉 셰프만 표정이 안 좋아.
네. 여기서 또 이렇게 장어를 만나게 됐네요.
그러니까.
야.
어떻게 뭐 그날에 또 악몽이 뭐 떠오르는 겁니까?
조셉 장어가 요리를 했는데
아, 멸치로.
조셉의 장어를 찾질 못했대.
그 정도로 작아졌어요. 아, 요거 인정합니다. 이런 건 인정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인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어 안 사왔으면은 계란하고 두부만 먹겠어.
그러니까 장어 사올만 합니다.
그럼 사와야지.
장어 사올만 합니다. 자, 이동국 씨 냉장고를 살펴봤습니다.
지분이 10%도 없네, 저기 안에.
이동국 씨 냉장고를 살펴봤는데요. 대충 뭐 희망 요리 하나 나온 것 같은데 그게 진짜 있나 없나.
아, 이제 냉장고를 보니까 너무 짠해가지고 내가 더 밥을 많이 사줘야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네.
지면 안 되죠.
안 되죠.
네, 아까 와이프 연락 왔는데 다시 지면 집으로 들어오지 마.
네.
그래서 그때 전에 괜찮은데
세다, 세다.
예. 들어올 생각하지 마.
아니, 사실 오늘 제가 이겨서 같이 찜질방 데려가서 자려고 했습니다.
아, 이겨서 찜질방 데려가서 재운다고. 아, 집에 쫓겨날 테니까.
네.
전화가 왔어요. 냉부 나가게 됐다고.
근데 어떻게 하면 되냐고 뭐 물어보더라고요, 계속.
비결을 좀 얘기해 줬어요? 별다른 비결?
욕심내지 말고 게스트만 보고 그냥 해라. 편하게.
실력껏 하면 되지 뭐.
네, 그냥 편하게 해라.
그냥 하라. 깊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라고.
그냥 해라.
좀 통화가 도움이 좀 많이 됐어요?
생각보다 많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지금 윤남노 셰프가 이제 김풍한테 계속 지금 계속 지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지금 여론이 이게 썩 좋은 편이 아니에요 지금.
윤남노 응원하고 싶네.
예.
저는 강자한테 강하기 때문에 우리 셉셉이 형은 파인 다이닝에서 엄청 되게 섬세한 요리를 하시는 분이거든요. 미슐랭 2스타 따셨다고요.
맞아요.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예.
제가 오늘 이겨서 그 간판 뜯어오겠습니다.
별 뜯어오겠다. 야.
아, 이런 승부욕.
별 뜯어오겠다.
네. 조셉이 처음 나온 셰프기 때문에 베네핏 드립니다. 세 가지 중에 하나. 어떤 베네핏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유니 셰프.
유니 셰프.
일본 유니 셰프.
네.
원하는 셰프가 있습니까?
미리 전달해야 돼요?
아, 이따가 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더 재밌게.
재밌게 하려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들 준비하고 있어야겠네요. 기본적으로 다들.
네. 자, 먼저 윤남노 셰프. 어떤 요리 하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솥 스트라이커입니다.
소트라이커.
솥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 아니고. 아, 우리 저 이동국 선수가 제 스트라이커 포지션이었거든요. 솥이 나옵니까?
네, 오늘 솥밥을 만들 예정이고요. 솥밥에는 원래 찌개모노라고 해서 반찬을 같이 먹거든요. 너무 맛있는 반찬을 많이 해놓으셔서 그거를 활용한 솥밥을 할 겁니다.
예.
그다음에 어른스러운 튀김을 할 건데 장어는 구워만 드셔서 조금 식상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맥주 반죽으로 오늘 튀겨서 같이 곁들일 예정입니다.
네, 구워만
그리고 우리 셉셉이 형 한 번 더 이겨서 제가 지금 현재 two star거든요.
맥주 반죽.
1승 더 거둬서 오늘 해트트릭으로.
아, 예. 세 골, 세 골.
해트트릭.
네. 조쌤입니다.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네, 오늘은 준비하는 요리는 이동국이에요.
네? 이동국? 이거 어떤 요리입니까?
이거 국 요리입니다.
아, 요리네요.
예, 맞습니다.
예. 어떻게 끓이실 거예요? 장어가 들어가는 국인가요?
네, 이거 두 가지예요. 원래 그 국 있고 해외에서는 차우다, 크리미한 차우다 있고
장어 차우다?
그리고 가운데는 장어는 진하게 앞으로도 쓸 수 있는 레시피 만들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동국 씨를 위한 장어 요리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윤남노 잡고 파브리 자리까지 뺏겠다는 미슐랭 투스타 용병 조셉 셰프 대 오늘 최전방 소트라이커로 별 해트트릭을 달성하겠다는 냉부 투스타 윤남노 셰프의 대결입니다. 장어 리벤지 매치. 과연 승리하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15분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